안녕하세요. 당첨왕입니다. 실제 당첨 내역이며 함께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조합은 매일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문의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며 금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금일 챔피언스리그 디자그레브 대 에이에스 모나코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자그레브는 챔스 첫 경기에서 뮌헨에 패했다. 최전방에 나선 스트라이커 페트코비치와 오기하라의 골이 나왔지만 상대에게 구 골을 헌납했다. 플레이오프에서 쉽지 않은 상대를 연파했기에 챔스 본선에서 선전이 기대됐지만 충격적인 대패를 당했다. 때문에 홈에서 열리는 이 경기에서 반드시 승리하며 분위기를 바꾸려 할 것이다. 파차와 오기와라 등이 경기 내내 공격의 기여를 올릴 것이다. 원정팀 모나코는 라리가 선두이자 당시 무패를 달리던 바르샤를 돌려세웠다. 아클리오체의 선제골이 나온 이후 동점을 허용했지만 후반 일레니케나의 결승골이 나왔다. 그로 인해 다시 돌아온 챔스에서 좋은 스타트를 냈고 이제 원정 승리를 노린다. 미나미노와 발로군, 골로빈의 스리톱이 정상적으로 가동될 것이다. 접전을 본다. 분위기상으로는 무패로 리그앙 이 위를 달리고 있고 바르샤를 잡은 원정팀이 나은 게 사실이다. 그러나 원정 일정은 그들에게도 큰 부담이 될 수 있다. 발로군 못지않은 결정력을 자랑하는 페트코비치가 있고 홈의 이점을 살릴 자그레브가 분위기를 쉽게 내주지 않을 것이다. 금일 챔피언스리그 릴 오에스씨 대 레알 마드리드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릴은 챔스 첫 경기에서 스포르팅에 패했다. 경고 누적으로 퇴장당한 고메즈의 이탈로 수적 열세에 빠졌고 그로 인해 내어준 분위기를 가져오지 못했다. 그리고 일 패를 안고 있는 상황에서 레알을 만나는 어려운 일정이다. 음바페가 이탈하긴 했지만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를 상대하기에 홈이지만 무작정 공격에 기여를 올리진 못할 것이다. 데이빗과 제그로바가 역습으로 디펜딩 챔피언 공략에 나선다. 원정팀 레알은 지난 주말 원정 경기에서 더비 라이벌인 아틀레티코와 비겼다. 쿠르투아에게 상대팀 팬들이 라이터를 비롯한 오물을 던지는 등 큰 이슈가 있던 경기였는데 밀리탕의 선제골을 지켜내지 못했다. 그래도 당분간 부상으로 빠지는 음바페 없이 나선 첫 경기였기에 어느 정도 의미는 있었다. 레알의 승리를 본다. 레알은 음바페 없이도 비니시우스 주니어와 호드리고, 벨링엄의 스리톱이 가동될 수 있다. 디아키테와 망디 등이 안정감을 보이지 못하는 릴의 중앙 수비를 충분히 공략할 것이다. 발베르데의 중원 지원도 있을 레알이 챔스 연승에 성공할 수 있다. 금일 챔피언스리그 에스턴빌라 대 바이에른 뮌헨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빌라는 프리미어리그에서 초반 선두권 팀을 위협하고 있다. 리버풀과 맨시티, 아스날 등이 앞서가는 이번 시즌인데 그들 역시 충분히 승점을 획득 중이다. 거기에 처음 출전한 챔스에서는 원정에서 영보이스를 완파하며 승리를 따냈다. 틸레만스의 원더골이 있었고 노나나와 램지 등이 찾아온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 이제 시즌 시작 이후 가장 강한 뮌헨 상대로 홈에서 그들의 상승세를 이어가려 할 것이다. 원정팀 뮌헨은 자그레브 상대로 챔스 일 차전 최다골인 구 골을 터뜨리며 승리했다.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나서 풀타임을 소화한 케인은 포트트릭을 기록했고 이번 시즌 전 합류한 올리세의 존재감도 확실했다. 그나브리와 코망, 뮬러 등 위력적인 이선 자원들도 즐비하기에 이번 시즌 챔스 우승을 노리고 있다. 뮌헨의 승리를 본다. 빌라는 더글라스 루이즈가 유벤투스로 이적했음에도 틸레만스와 오나나 등이 공백을 메우며 중원에서 쉽게 밀리지 않는다. 그러나 파블로비치와 킴미히, 팔리냐 등이 나설 뮌헨의 중원 상대로는 경기 주도권을 가져오기 어렵다. 중원에서 주도권을 잡는 것은 물론 케인과 무시알라가 상대 수비를 공략할 뮌헨이 승리할 것이다. 금일 챔피언스리그 스텀 그라츠 대 클럽 브뤼헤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그라츠는 브레스트 원정에서 전반 동점골을 터뜨렸지만 결승골을 허용하며 패했다. 오스트리아 리그에서 잘츠부르크를 제외한 팀들을 제치고 일 위를 달리고 있기에 챔스 호성적을 기대했는데 출발이 아쉽다. 그래도 스탄코비치와 키테시빌 등이 나선 중원 경쟁력은 있었기에 이 경기를 통해 분위기 전환을 노린다. 측면 수비수인 라발레가 빠지는 점은 아쉽지만 스코틀랜드 국대 수비수인 존스턴이 공백을 메울 수 있다. 원정팀 브뤼헤는 첫 경기에서 도르트문트에 패했다. 지난 시즌 준우승팀 상대로 나선 홈경기에서 승리를 위해 바나켄과 베틀레센 등의 라인을 올린 공격적 운영을 했는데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다. 때문에 이 경기에서는 최대한 지지 않는데 집중하는 수비적 경기 운영을 할 것이다. 접전을 본다. 그라츠가 홈의 이점을 살리며 공격적으로 나서겠지만 수비 진영의 많은 선수를 포진시킬 브뤼헤의 골문을 열기 쉽지 않다. 베틀레센과 오네디카 등 수비 보호가 좋은 볼란치들이 수비 위주로 경기에 임할 것이고 메셀레가 상대 주포인 비어렉스를 집중 마크할 브뤼헤가 승점 일 점을 챙길 수 있다. 무승부. 많은 분들께서 픽은 어디에서 주냐고 물어보시는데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됩니다. 토토는 늘 말씀드리지만 조합이 제일 중요합니다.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같이 대박납시다. 절대 손해보시면서 토토하지 마세요.